안녕하세요 여러분, 포켓몬 마스터입니다. 자, 다시 제 영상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 푸른 충격 브레이크 부스터 박스를 개봉할 건데요. 자, 다들 다 준비가 됐나요? 저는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자, 과연 이 두 번째 부스터 박스에서 어떤 카드들이 나올 수 있는지 되게 기대가 많습니다. 자, 좋은 카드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아는데요. 자, 과연 어떤 EX하고 어떤 브레이크 카드를 찾을 수 있을까요? 자, 뮤츠 EX하고 뮤츠 EX X 버전을 찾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개봉을 시작합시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부분엔 제가 이 15팩을 먼저 개봉하고, 그리고 두 번째 부분에 그 마지막 15팩을 다 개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부스터 팩부터 시작합시다. 자, 과연 이 첫 번째 푸른 충격 브레이크 부스터 팩에서는 뭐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좋은 카드가 나올 수 있을까요? 되게 기대가 많습니다. 어떻게 시작할까? 자, 턱없니 처음 카드입니다. 자, 모래두지, 도치마론, 부사이저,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체인. 자, 그럼 두 번째 부스터 팩을 개봉합시다. 와, 되게 기대가 많습니다. 궁금하고요. 자, 좋은 카드가 나올 수 있을까요? 자, 또르박지, 바닐리치, 조로아, 야부왕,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와, 메가얼음 귀신 EX. 와, 두 번째 부스터 팩에서 엄청나게 강하게 시작했습니다. 자, 크라이오 마우스 100 데미지 플러스 메가 얼음 귀신 EX. 벌써 이 카드는 뽑았는데 아직도 메가 EX니까요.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더 개봉합시다. 자, 이제 세 번째 부스터 팩을 개봉할까요? 자, 메가 EX를 벌써 뽑았네요. 와, 블루, 총어, 부케인, 고스트, 뮤츠 소울링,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이게 마지막 카드네요. 하나 카드를 뽑았나? 아니네요. 자, 그럼 네 번째 부스터 팩. 자, 여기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자, 깜찍이 곰, 플라베베, 고스, 루부도, 그리고 엑스돈 마지막 카드네요. 자, 그럼 다섯 번째 부스터 팩을 개봉할까요? 와, 벌써 메가 얼음 귀신 EX로 뽑았다니. 와, 기가 막힌데요. 자, 분이벌레, 아차키, 고스, 고지, 그리고 와, 자르네아스 rare. 이 카드 아직 못 봤는데요. 와, 이제 제르네아스도 뽑았네요. 자, 이벨타도 내가 푸른 섬광에서 뽑았고요. 이제 처음으로 제르네아스 카드를 개봉했네요. 자, 굉장히 멋있는 카드인데요. 자, 자르네아스하고 메가 얼음귀신 EX. 근데 뮤츠 EX가 아직도 안 나왔네요. 자, 그러면 턱없니, 코일, 총어, 링곰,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밤선인. 아쉽네요. 밤선인이네요. 괜히 rare하고 EX가 아니네요. 자, 그러면 이번 팩에서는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자, 두루, 선인왕, 아차프, 가벼운 돌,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그랑블루. 자, 그럼 다음 팩 개봉합시다. 자, 지금은 제르네스하고 메가 귀신 EX, 얼음 귀신 EX를 뽑았죠. 자, 도치마론, 리그레, 바닐프티, 베바닐라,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오, 대포 문호. 와, 이 카드 처음 뽑은 거네요. 와, rare 대포 문호 카드네요. 와, 40 데미지. 그렇게 공격은 강하지 않은데 아직도 rare니까요. 굉장히 좋은 카드네요. 대포 문호. 와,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네요. 자, 그럼 다음 부스터 팩을 개봉합시다. 자, 과연 또 rare가 나올까요? 아니면 EX가 나올까요? 자, 만박치, 턱없니, 코일, 그랑블루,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오, 엑스돈. 자, 다음 부스터 팩을 개봉합시다. 자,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까? 플라에테, 부케인, 조로아, 레인보우 에너지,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뱅! 야부왕. <laughs> 자, 다음 부스터 팩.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까? rare가 나올까? EX가 나올까? 아니면 아무것도 안 나올까? 자, 깜지곰, 분떠도리, 바닐리치, 뱀크, 그리고 오, 제르네아스 rare 또 나왔네요. 와, 멋있는 카드인데요. 제르네아스 rare 두 개가 있네요. 자, 이게 세 번째 마지막 팩입니다. 자, 부부, 야나키, 도루박지, 펠렐레시티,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링곰. 아쉽네요. 자, EX 하나 더 뽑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14번째 팩인데 두 번째 마지막 팩입니다. 자, 조로와, 야납, 플라에테, 고지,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뺑! 아, 얼음귀신 소울링크. 아쉽네요. 자, 이제 이게 15번째 팩입니다. 이게 푸른 충격 브레이크 반종.
자, 이게 15번째 팩이고 이 처음 부분에는 마지막 팩입니다. 자, 과연 여기서 좋은 카드가 나올까요? 와, 기대가 많습니다. 자, 제발 여기서 좋은 카드가 나오라. 자, 아차프, 깜지곰, 분떠도리, 루브도, 그리고 제발 마지막 카드가 뭘까 과연? 빡! 아, 대포문어. <laughs> 아, 안 좋은 카드는 아닌데 EX는 아니라서 좀 그러네요. 자, 레어는 대포문어 2개 나왔고, 그리고 제르네아스도 2개 나왔죠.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두 번째 팩에서 굉장히 빠르게 나왔는데요. 메가 얼음 귀신 EX 굉장히 강하게 시작했습니다. 벌써 메가 얼음 귀신 EX는 제가 뽑았는데요. 그래도 EX니까요. 아직도 굉장히 굉장히 좋은 카드죠. 와, 메가 얼음 귀신 EX. 근데 아직도 뮤츠 EX는 찾아야 됩니다. 꼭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이 또 재밌었으면 꼭 좋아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해주고요, 추천해주고요. 그리고 꼭 다시 제 영상을 보세요. 그러면 안녕히 잘 가세요.